장관님, 그 과기부 주무 소관 이게 조약은 아닌데 한미 미사일 지침이라고 혹시 알고 계십니까?
네. 죄송합니다. 모르겠습니다.
모르겠습니까? 이게 우리나라에서 지금 현재로 보면 미사일 사거리 800km 이상 또 500kg 중량 이상의 미사일을 개발할 수 없다라고 하는 한국과 미국 간에 체결된 양해각서거든요. 근데 주무 소관 부서는 지금 국방부입니다. 국방부인데 이게 과기부하고도 일정 정도 연결이 돼 있습니다. 그 내용도 모르시죠?
국방부하고 이제 한미 간에 이 협의가 진행 중인 사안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지금 공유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
네. 공유가 전혀 안 되고 있습니까?
네, 다만 알 수 있는 것은 탄두 중량 제한 해제 정도 내용은 공유하고 있습니다.
이게 과기부 업무하고도 일정 정도 관련이 있다는 건 혹시 아십니까?
있을 수 있습니다. 네.
저기 거대 공공정책관 계십니까? 근데 혹시 장관께서 양해하신다면 제가 거대 공공정책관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
예.
이게 지금 고체 연료 추진체 개발하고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다는 건 알고 계시죠?
예, 관련이 있습니다.
예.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고체 연료 추진체 개발을 사실상 불가능하게 하는 정도의 내용이 이 한미 미사일 지침 부속서에 들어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?
불가능하게 하지는 않고요.
네.
지금 한도가 있어가지고 그 한도 내에서 지금 저희들이 개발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그러니까 이제 액체에 대해서는 제한이 없는데 이 미사일 지침 부속서의 고체에 대해서는 뭐라고 돼 있냐면 그 역적이라고 하는, 그러니까 힘역자에다가 누적할 때 적자, 역적이라고 하는 단위 개념이 있는데 100만 역적 이상의 고체 발사체의 개발을 사실상 금지하는 내용이거든요. 근데 이 100만 역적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만큼 의미가 없냐면 가령 우리 한번 좀 뒤로 넘겨보시겠습니까? 그래서 파워포인트 더 뒤로, 더 뒤로, 더 뒤로, 더 뒤로. 안 올라가 있구나. 예, 됐습니다. 100만 역적이라는 게 전혀 의미가 없는 게 가령 일본에서 지금 에필슨이라고 하는 3단형 고체 추진 로켓을 이제 이렇게 발사를 했는데 이 에필슨 로켓의 역적이 총 7천만 역적입니다. 7천만 역적인데 이 7천만 역적에 우주로 실어 보낼 수 있는 이 킬로그램이 1200kg이거든요.
그러니까 1.2톤입니다. 그러니까 7천만 역적의 고체 추진체를 가지고 1200kg의 물건을 우주로 보낼 수 있는데 우리는 이 한미 미사일 지침 부속서에 의하면 100만 역적 이상의 고체 추진체를 개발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까? 실제로 말하면 이게 자 항우련 쪽에다 물어보니까 그냥 뭐라 그럴까요? 500g짜리를 한 300kg 정도 날릴 수 있는 <laughs> 범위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예, 500kg.
500km. 예. 예. 예.
아니야, 500g입니다. 500g. 그래서 이게 고체 추진체 로켓에 대해서는 대한민국이 개발하거나 만드는 것을 사실상 원천적으로 금지하는 내용이나 다름이 없거든요. 근데 그 내용 취득하고 계셨습니까? 알고 계셨습니까?
예, 알고 있습니다.
근데 그 지금 한미 미사일 지침 문건 자체를, 지침 문안 자체를 물리적으로 지금 항우련이나 아니면 과기부 부서 내에서 보관하고 계십니까?
제 내용만 알고 있습니다.
어떻게 해서 그 내용을 알고 계십니까?
내용은 열람을 했습니다.
어디서 열람을 했습니까?
그 관련 부처에서 열람을 했습니다.
관련 부처?
예.
청와대입니까? 아니면 저기 외교부에서?
외교부
근데 그게 왜 지금 비밀로 돼 있습니까?
그 상세한 지침에 대한 까지는 제가 잘 알지는 못합니다.
그러니까 거대 공공정책 담당관의 책임은 아닌 것은 분명한데 어쨌든 이게 국가 간의 조약은 아니고 이게 그러니까 헌법 60조에 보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국가의 주권을 제약하는 조약이라든지 협정에 대해서는 국회의 비준 동의를 받도록 돼 있는데 이게 사실상 대한민국의 고체 연료 로켓의 개발을 의미 있는 고체 연료 로켓의 추진체 개발을 원천적으로 불가능하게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주권 제약에 대한 것은 분명한데 왜 지금 청와대도 그렇고 외교부도 그렇고 국방부도 그렇고 이걸 국회의 비준 동의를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면 왜 아무런 대꾸도 않고 거기에 대해서 얘기가 없는 거죠?
지침에 대한 일반적인 상황은 제가 잘 알지를 못해서 답변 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.
네, 됐습니다.
지금 의원님 전반적으로 예, 그게 지금 한미 간에 현재 협의 진행 중인 사항들이 많이 있습니다.
일단 앉아 계시고요. 네, 장관님께. 예. 그러니까 자, 그러면 이 지침 자체가 사실은 저희로 보면 대한민국의 명예와 어떻게 보면 주권을 심대하게 제약하고 있는 굴욕적인 내용입니다. 내용인데 그게 힘의 어떤 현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했다고 하는 부분은 또 저희도 또 이해는 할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것은 주무부서 장관이 최소한 그 문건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. 미래부 내에서. 그래서 주무부서에서 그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거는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제가 미래부에 물어봐도 그 문건 자체를 안 가지고 있다. 그 다음에 항우련에 물어봐도 그냥 통보만 받았지 공문이나 서류로 통보를 받은 적은 없다 이렇게 답변을 하고 있거든요. 이건 좀 심한 거 아닙니까?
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협의 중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진행 사항은 어느 정도는 공유를 하고 있지만 말씀은 드릴 수 없는 사항들이 좀 있습니다.
아니 협의가 이미 지금 그러니까 이미 확정이 돼서 시행 중이고 그걸 우리에게 좀 더 유리하기 위해서 협의가 진행 중인 거 아닙니까?
한미 간에 그렇습니다.
한미 간에.
예.
근데 이미 지금 시행 중에 있는 그 내용에 관한 공문 문건이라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공유는 하고 있습니다.
아니 그러니까 문건 자체를 우리 미래부에 물어봐도 안 가.
네.
그래서 이게 조금 좀 자신 있게 하셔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. 그다음에 두 번째는 협의를 함에 있어서 어차피 협의 주체가 제가 알기로는 국방부 청와대인데 미래부에서도 이 문제가 지금 부처에 특히 대한민국의 우주 개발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문제니 사실 우리가 이제 액체 발사체 주로 하고 고체는 이제 보조 추진 로켓 위주로 개발을 하는데 사실은 보조 추진도 이 조항 때문에 아무런 의미가 개발이 불가능한 상황들이거든요.
국방, 예.
그래서 미래부도 이런 점에 대해서는 청와대와 국방부에 분명히 얘기를 하고 우리도 그 협상단으로 끼어 들어가야겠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는 돼야 될 거 아닙니까?
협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협의를 하실 게 아니고요.
네. 네.
그렇게 하시고요. 제가 최근에 이제 국회 운영위 위원으로 보임이 돼서 청와대하고도 얘기할 일이 있을 텐데 청와대에도 제가 이 부분은 분명히 얘기를 하겠습니다. 얘기를 할 터이니 미래부에서도 반드시 그 조치.
네, 알겠습니다. 예, 공유는 잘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예. 그리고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. 네.
네, 김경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김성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